현대인프라코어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8월 12일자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 인사 드립니다. 우선 오늘 2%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순간에 또 재밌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정말 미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미치겠어요. 제가 어제 신한투자가 매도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신한투자 오늘 뭐하고 있을까요? 어제 신한투자가 57만 주가량 매도를 했는데 오늘은 다시 31만 주 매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기엔 어때요? 맞아요. 대놓고 주가를 흔들고 있는 상황이죠. 그죠? 사고 팔고 반복하면서 사람들이 여기에서 흔들리게 만들고 매수를 주저하게 만들고 조금만 올라도 5%만 올라도 매도하고 수익 매도하고 싶게 만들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제 영상 함께 하시면, 저와 함께 하시면 현대로템 세력들이 매도할 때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물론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현명하신 분들이니까요. 말로만 이렇게 해드리겠다라고 하면 굉장히 어처구니가 없겠죠. 저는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로만 분석해드린 것이 아닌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요. 딱 하나만 해주세요. 좋아요 버튼 누르는 겁니다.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한 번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겁니다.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전략에 대해서요. 영상만 보셔도 되는데요. 분명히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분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 문자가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실제로요. 현대인프라라고 미리 꼭 남겨놓으세요. 지금 너무나 중요한 시점이라서요. 제가 매도하고 나왔습니다라고 하는 방송이 있을 텐데요. 혹은 매도합시다라고 하는 방송이 있을 텐데요. 그때가 됐을 때 대응이 늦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수익을 잘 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어떻게 매도할 거냐? 먼저 제일 중요한 건 6월 달의 흐름부터 보셔야 돼요. 6월 달의 흐름 이겁니다. 6월 달에는 삼성창구에서 삼성증권에서 매집을 했다. 실제로 6월 달에 삼성창구에서는요. 140만 주를 하루 동안에 매수했던 날도 있어요. 이걸 왜 말씀드릴까요? 지금 주가 대응하는데 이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열심히 매집했던 삼성 창구의 물량을 7월 중순부터 지금 표시해드리는 화면 보이시죠 여러분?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신한투자가 다시 매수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7월 22일 날 올려드린 영상 계속 강조드리는데요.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7월 2일날 신한투자가 삼성이 던지는 물량을 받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다음날 급등 나왔죠. 방송해드렸고 다음날 급등 나왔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제시해드렸던 1차 목표 주가 도달했고 이제는 말씀드리고 있는 2만원 이상의 2차 목표 주가 향해 가고 있고요. 그 급등이 나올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매도하고 나와야 돼요. 그 매도 타점을 그래서 삼성의 물량을 받아준 신한투자를 보자라고 했던 거고요. 어제 방송에서 신한투자의 매도 나왔다라고 했고 오늘은 매수하고 있어요. 그럼 지금 흐름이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 거예요? 급등 머지 않았다는 거예요. 급등. 계속 관리를 하고 있죠. 주가를 관리하기 위해서 물량을 풀었다 담았다, 풀었다 담았다 하는 과정이 나오고 있고, 메릴린치도 지금 200만 주 이상 들고 있습니다. 맞나요, 여러분? HSBC 180만 주, 삼성도 140만 주, JP모간 80만 주, 골드만삭스 80만 주. 보이시나요, 여러분? 물량을 끌고 오면서 주가를 올렸다는 거예요. 돈이 들어간 가격이 여기라는 거예요. 그러면 더 위에서 매도하고 싶겠죠? 맞아요. 그래서 급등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급등이 나올 때 세력들의 물량이 나올 때 우리도 매도하자라는 거예요. 한 분이라도 말이죠. 최대한 비싸게 수익을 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방법을 알려드린 거예요. 주요 세력 창구가 매도 나올 때 매도하면 됩니다. 그 매도 나올 때요. 방송보다 먼저 알려드릴게요. 문자 꼭 남기세요. 현대인프라 이렇게요. 그리고 이거 정말 재밌는데, 자 여러분 이거 한번 볼게요. 외인과 기관도 물량 굉장히 많아요. 그죠? 굉장히 물량 많습니다. 그리고 7월 24일에 보시면은 외인과 기관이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을 모두 받았는데요. 날짜 보세요. 7월 24일입니다. 7월 24일에 외인과 기관의 동시 순매수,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흐름, 그때가 여기요. 이 구간 여기입니다. 이거 왜 강조드렸을까요? 이게 왜 재밌다라고 했을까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들고 있던 물량을 받아줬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요. 그리고 그 흐름 만들어낸 게 외인과 기관인데 그림이 보이죠? 메릴린치, 신한투자, HSBC. 맞아요. 수백만 주가 넘어가는 물량을 어디에서 받았다는 거예요? 여기에요. 그럼 그 엄청난 물량을 어디에서 매도를 칠까요? 16,000원, 17,000원대일까요? 신기한 거 알려드릴게요. 세력들은 물량이 많아요. 그 물량을 매도하고 수익을 보고 싶겠죠? 그럼 1,000만 주에 가까운 방대한 물량을 누가 매수합니까? 시장의 투자자들이겠죠. 세력이 아닌 다른 투자자들이요. 그럼 그 투자자들이 매수를 해줘야 세력도 매도하고 나갈 수 있습니다. 엑싯을 할 수 있겠죠?
맞나요, 여러분? 그럼 사람들이 매수하게끔 만들려면 어떻게 됩니까? 관심도 끌어야 되고요. 사람들이 열광하게 만들어야 하고요. 사람들이 이 주식을 지금이라도 매수해야겠다라는 조급함, 매수 심리, 포모 현상을 만들어야 돼요. 여기에서 급등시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동안 뜸들이면서 주가를 올려주지 않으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빨리 좀 급등 나와라고 있었는데 5%만 올라도 매도하고 싶을 겁니다. 5%만 올라도요. 그 물량 받으면서 세력들은 주가를 쭉 끌어올릴 거예요. 그러면 아니 도대체 뭔데 20%, 30% 올라가는 거야? 왜 급등 계속 나오는 거야? 하면서 뒤늦게 매수하는 사람들이 따라 붙습니다. 어느 정도는 수익을 줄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한 번 더 급등시켜줍니다. 그러면 폭발적인 매수 들어오겠죠? 그때 물량 싹 다 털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중요한 시점이라고 했던 거고 굉장히 기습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 중요한 주포 세력의 창구들을 보시라는 말씀 드린 겁니다. 이 물량들이 줄어들면 매도하고 나와야 돼요. 정말로요. 그렇게 저와 함께 현대인프라 수익을 내고 나시면 여러분이 우리 상남이주식TV 문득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남이가 요즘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은 뭔가 하면서 말이죠. 그렇게 여러분이 수익을 내시면서 저를 떠올리시는 건요, 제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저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싶어요. 그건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내시는 건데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도 방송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순간 영상을 보면서 어떻게 매매해야 될까 고민하고 있다면요, 딱 이대로 하시라는 말씀 드린 거예요. 방법도 알려드렸죠. 도움이 되고 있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목표 주가 산출에 대한 말씀 드릴게요. 이것도 반응이 정말 좋았는데 이를 바탕으로 매매 전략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문자 실시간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꼭 문자 남기세요. 현대인프라 남기면 더 큰 도움이 됩니다. 매수와 매도 실시간으로 도와드리니까요. 메모장 펼치셔서요. 합병 비율에 따른 목표주가 산출에 대한 내용 정리하시면 좋습니다. 합병 기일이 1월 1일이죠. 내년입니다. 결국 존속법인이 현대건설기계이기 때문에요. 현대건설기계가 존속법인이기 때문에요. 현대인프라의 가치를 현대건설기계와 맞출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현대건설기계의 적정 시가총액을 산출하고요. 합병 비율에 따른 현대인프라코어의 합병 이전까지의 적정 주가를 산출하는 거예요. 그러면 목표 주가는 최소 19,000원입니다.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합병 때까지는 합병 비율이 중요합니다. 두 업체의 주가 수준이 합병 비율로 연결되어서 같이 움직이는 거고요. 그래서 합병 비율에 따른 주가 움직임, 주가 산출을 해야 되고, 존속법인 현대건설기계 목표 주가 이렇게 산출하는 거예요. 주당 순자산가치, 시장 가치를 반영해서요. 특히 금융과 정유, 조선, 철강, 건설은 자산 기반 업종이기 때문에요. 실적보다 자산의 평가가 주가의 움직임의 핵심 요소예요. 가장 적합한 산출 방식이고, 이걸 바탕으로 12개월 forward BPS 10만 5,302원에 적정 PBR 1배 적용해서요. 맞아요. 주가 11만 9천 원이라는 굉장히 보수적이고 합리적인 목표 주가 산출이 된 거예요. 여기를 합병 비율, 현대인프라 한 주에 현대건설기계 0.162주죠. 0.162, 1707주인데 비율에 따라서 계산하면요. 합병 비율에 따른 환산가액을 산출하면요. 맞아요. 19,000원이 됩니다. 그럼 이토록 열심히 세력들이 주가를 전고점 돌파시키고 매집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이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선명해지죠. 맞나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더 열심히 방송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도 너무 쑥스러워하지 마시고요. 네, 가볍게라도 좋아요. 응원 언제나 환영입니다. 상남님 분석 덕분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다른 좋은 종목은 없나요? 라고 하면서 말이죠. 최근 많은 요청이 오고 있어요. 사실은 이 종목도 분석해주세요 라고 하는 내용들이요. 네, 제가 종목을 분석할 때는 보셨겠지만 굉장히 신중하게 분석을 하고요. 또 접근 자체를 제 기준이 맞지 않으면 올라간다는 방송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리서치하고 분석하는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요청하신 다른 종목들 방송 올라오기까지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현대인프라 마지막으로 하나만 기억하세요. 급등 나올 때 매수가 아닌 매도를 해야 됩니다. 내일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